자, 이어서 UID에서 좀 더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예, 1편에서 살짝 잘렸죠? 예, 그게 10분이 제한이에요. 이 동영상 촬영하는 것이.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또 뭐 다른 UI 기능이 있냐 하시는데, 이제 엔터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채팅창이 뜨죠. 그 상태에서 여기 M하고 S라는 게 있습니다. 자, M이라는 걸 눌러보면은 이렇게 매크로 창이 뜨게 되겠죠. 그러면은 이거를 한번 제가 실험을 해볼게요. 이거를 옆에 왼쪽에 있는 일반 파티 이거를 계속 누르면 바뀌어요. 좌클릭으로 누르시면 이렇게 원하시는 쪽으로 바뀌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일반으로 놓고 예를 들어서 이런 말을 적게 되면 여기 Alt Shift 1이라고 적혀 있죠. 예, 그 다음에 설정 마치려면 ESC키를 눌러주세요. 그래서 ESC키를 누르게 되면 이제 Alt Shift 1만 누르게 되면 그 말이 이렇게 뜨게 됩니다. 예, 매크로 기능이죠. 그래서 광고를 할 때나 아니면은 어서 오세요 뭐 이런 글들 있죠. 예, 여기 보시면은 어서 오세요 이런 거를 작성을 해 놓으시면 편하겠죠. 예. 테스트 안 할게요. 지금 또 길드창에 올라가게 되니까. 그 다음에 옆에 S라는 걸 누르게 되면 이런 게 뜨게 돼요. 예, 이제 캐릭터를 정면으로 바라보게 되면은 자, 이런 창이 뜨게 되는데 손 흔들기 누르면 이렇게 손을 흔들겠죠. 예. 그 다음에 뭐 항보, 네, 이런 게 뜨게 되는데 아직 활성화가 안 된 것들이 있어요. 이렇게 회색으로 돼 있죠. 그러면 사용 조건이 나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만족이 시켜주면 사용할 수 있는, 그 다음에 물음표는 히든이겠죠. 숨겨져 있는, 아직 나오지 않은. 그리고 예, 여기에 또 힌트가 있네요. 뭐 일레즈라의 하수인 의뢰를 완료했을 때, 촌장의 손녀 의뢰를 완료했을 때 이렇게 주는, 요거는 이렇게 딱 고정된 포즈를 취하는, 예, 것이 되겠죠. 이러한 다양한 기능들이 숨어져 있고요. 예, 그거 외에도 다양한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거를 M을 눌러보시면요. 예, 여기 뭐 지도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굉장히 복잡하게 생각을 하세요. 이거 너무 어렵다. 이거 맵이 뭐 이렇게 복잡하냐. 일단 안 간 곳은 이렇게 희뿌옇게 표시가 되겠죠. 네, 간 곳만 이렇게 열리게 됩니다. 예, 이런 곳을 다 찾아다니셔야지 나중에 이제, 예, 기운이 올라가게 되는데요. 예, 지식을 획득을 하셔가지고 이거를 보시면은 여기 왼쪽에 잘 모르셨던 뭐 온도 정보라든지 지하수 정보 이런 게 있어요. 온도 정보 한번 눌러보면 이렇게 표시가 되겠죠. 예, 이렇게 붉은 곳일수록 따뜻한 곳이다. 예, 당연하겠죠. 산악지대의 녹색이 진한 부분일수록 추운 부분이 되겠습니다. 농작물 하시는 분들이 보통 이 온도에 민감하게 되는데요. 요즘에는 뭐 농사라고 해봤자 다 방치농사를 짓기 때문에 그렇게 큰 차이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습도 정보를 보면 이렇게 습도가 표시가 되죠. 그 옆에 지하수 정보를 보면은 수분 함량이 땅에 얼마나 돼 있는지가 표시가 되게 되는데요. 보시면 이제 파랗게 이제 표시가 돼서 이제 아, 여기다가 하면은 좀 수분 공급이 많겠구나, 이런 참고를 하기 위해서 이제 볼 수 있는 그런 겁니다. 이제 보시면 이제 보통 이런데 많이 헷갈려 하시는 게, 예를 들어서 어디 보자. 코로트 동굴 뭐 이런 데 보시면은 여기 주석광석을 이렇게 캘 수 있다고 표시가 돼요. 근데 간혹 탐험, 탐사 쪽으로 보면은 뭐 자작나무 원목이고요. 또 뭐가 있을까요? 북불 일농장에서 뭐 탐사라고 있어요. 보통 보면은. 근데 안 뜰 때가 있어요. 이런 게. 이런 게 안 뜨면 왜 안 뜨느냐? 조건을 안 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어떤 NPC, 여기 NPC가 있는데 이 NPC한테 기운을 10 정도 갖다 주면 활성화가 된다든가 이런 조건이 있기 때문에 잘 모르실 경우에는 길드원분한테 여쭤보시면 아마 친절하게 가르쳐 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보통 보시면은 뭐 대부분의 이제 편의성 뭐 이렇게 좌클릭으로 해가지고 맵을 끌어간다든가 아니면 이렇게 줌을 한다든가 아니면 줌아웃을 한다든가 이런 기능들은 대부분 아실 거예요. 근데 이제 내가 가고 싶은 곳을 이제 길드원들한테 알려주고 싶어. 이제 나 여기 갈 건데 트렌트 마을 왼쪽에 여기 신전 여사제 있는 곳에 갈 건데 다들 도와주세요 라고 말을 할 때 맵에다가 찍어주세요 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지 모르겠어요. 그럴 때 이제 컨트롤 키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뜹니다. Shift는 파티원에게 위치를 알리는 거고 컨트롤 키는 길드원에게 위치를 알리는 건데, 좌클릭을 한 번 할 경우에는 위치를 알려주고 더블 클릭을 할 때는 깃발까지 표시를 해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두 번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깃발이 꽂히게 되겠죠. 여기는 한 번만 눌러볼게요. 한 번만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기둥만 올라오게 됩니다. 여기에는 이제 사람 같은 모양이 없죠. 지금 금방 또 사라지고요. 이렇게 됐을 때 이제 이곳을 이렇게 찍게 되면요, 이제 누구나 길드원들은 저 위치를 이렇게 지도를 켜서 어디다 됐지 하고 이렇게 쭉 당겨서 찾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찾게 될 때 여기 있구나 하고 바로 알 수 있는 그런 겁니다. 그리고 뭐 이제 파티원들에게만 알려줘야지 할 때는 Shift를 누르고 똑같이 하면 되겠죠. 색깔은 들려요. 이제 파란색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찍힐 수 있는 거니까 이런 기능들이 있다 정도는 알아두시면 편하고요.
그리고 뭐 보통 이제 수리하기나 뭐 이런 기능들에 대해서는 대부분 다 아실 거예요. 예, 웬만큼은 다 아실 거라고 믿고, 뭐 혹시 모르는 UI 기능이 있거나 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길드원 분들에게 물어보시면은 다들 다 잘 친절하게 알려주실 테니까요. 그렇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충 UI에 대한 기능은 이 정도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여기 보시면은 오른쪽에 지금 파티를 맺어놓은 상태인데요. 이 파티바가 이렇게 있죠. 이 상태에서 자유획득이냐 순차획득, 무작위 획득 이렇게 있습니다. 임시가방 획득이라는 게 있는데요. 여기에다 두게 되면 이제 파티원들끼리 아이템을 먹었을 때 서로 공유를 할 수 있는, 옆에 보시면 이제 가방 칸이 이렇게 뜨게 되죠. 채팅창 쪽에요. 요 가방 칸에 지금 먹은 아이템을 올려놓으면은 올라가게 되는데, 지금은 사냥을 해서 먹은 게 아니기 때문에 올라가지 않겠죠, 당연히. 그런 게 있다. 이런 기능이 있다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보통 보면요, 이거는 이제 다시 자유획득으로 바꾸고요. ESC키를 누르면은 이렇게 길드 순위, 뭐 생활 순위 이런 게 있고요. UI 편집도 있죠. 여기 많은 기능들이 있어요. 대부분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쪽을 많이 보시게 되는데, 보통 이제 F4를 누르면은 이렇게 외형 변경 창으로 넘어가게 되죠. 그리고 J를 누르면 이렇게 염색을 할 수 있는 칸이 나옵니다. 여기서 염색을 하고 싶은 갑옷을 선택을 하시고 이 V를 선택을 하시면 그 칠해질 부위가 반짝반짝 거리게 되겠죠. 이 바지 부분을 이제 여기 염색약이 있으면 여기 선택을 하셔서요. 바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ESC키를 눌러보면 여기에 이제 UI 편집이라고 있어요. 여기서 이제 내가 원하는 곳으로 이제 이거 창을 끌어다가 갖다 대면 되는데요. 그렇게 해서 채팅창도 이렇게 편안하게 세팅을 해놓으면 편하겠죠. 이렇게 해서 여기서 추가를 해가지고 여기서 뭐를 볼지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확인을 누르시고, 이거를 여기 오른쪽 있는 이 사각형을 누르시면 이쪽으로 나와요. 이렇게 창이요. 여기서 UI 편집을 누르신 다음에 이 창을 가지고 내가 원하는 곳에 갖다 대면은 이렇게 가지게 되겠죠. X 표시를 누르면 당연히 사라질 거고요. 이런 기능들이 있다. 그리고 너무 UI가 꼬여서 정리하기가 복잡하다 싶으실 때는 UI 편집을 누르시고 초기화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런 기능들이 숨어져 있다. 이 정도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통 UI 편집에 들어가셔가지고 이 사이즈 조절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서 조절하는 것보다는 게임 설정에 들어가셔가지고 화면 크기 일단 전체 창 화면으로 바꾸고요. 화면 크기에서 인터페이스 크기 조절이라고 있습니다. 이걸 조절하시는 게 훨씬 더 편하다. 여기까지 알려드리는 걸로 오늘 설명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